칠곡 TTT 대회 왔습니다. 저도 일단 선수로 뛰는데 대단한 선수들이 많이 나왔습니다. 오늘 즐겁고 재미나고 안전한 대회를 치르겠습니다. 화이팅! 대회 전 분위기입니다. 저희 팀이 첫 번째로 갑니다. 첫 번째로. 떨려!
4, 3, 2, 1, 출발!
재강이 소감?
예. 아, 긴장됩니다.
1등 할 수 있어?
예.
근데 강력한 후보자들이 너무 많아. 와.
파이팅 해야지.
아, 이거 동네 대회로 생각하고 왔는데 규모가 상당히 커졌습니다. 동네 대회가 아닌 것 같아요. 후후. 지금 몸을 풀면서 바람을 보고 있는데 북풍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칠곡보 방향으로 갈 때는 등바람이고 이제 도착 지점으로 돌아올 때는 맞바람일 것 같아요. 바람이 조금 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버페이스를 하면 안 돼요. 후반에 힘을 내기 위해서는 오버페이스를 절대 하면 안 됩니다. 화이팅! 피니시 라인 들어올 때 역풍일 것 같아요. 엄청난 역풍일 것 같아요 지금. 돌고!
잡히겠어! 잡히겠어!
하겠습니다. MTB부 1위 팀 벨로모 기록은 11분 27초. 1팀은 구미시 자전거연맹에서 주관하는 제2회 팀 타임 트라이얼 대회에서 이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와 같이 상장을 수여합니다. 2019년 8월 18일 구미시 자전거연맹회장 김기주.
아, 이게 경품과 상품과 보급입니다. <laughs> 하체. 팀 이글. 오.
3분 남았습니다.
로드 첫 번째가. 오! 화이팅! 더, 더, 더! 붙여, 붙여! 구자동 화이팅! 붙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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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여! 붙여, 붙여! 더! 더, 더! 빨리 가! 등바람 화이팅! 화이팅! 전주도사 화이팅!
20분 04초.
네. 이때는 무조건 짧게 짧게 해봤잖아. 네. 벌어지면 무조건 소리 질러야 돼.
화이팅! 화이팅! 팀 이글스 화이팅!
화이팅!
오, 포스가 장난 아니네요. <laughs> 화이팅, 화이팅! 연호 화이팅! 화이팅! 로드 블리스!
메인 호라이즌 1, 호라이즌 호라이즌 1, 호라이즌 1, 1.
호라이즌.
결승전이 이제 시작됩니다. 울산 MTB, 오. 팀 벨로 1A. 잠시 후 결승이 시작됩니다. 결승은 릴레이 방식입니다. 두 명 두 명으로 해가지고 두 명 출발해서 반환점에서 두 명이 다시 릴레이로 터치를 하고 가는 겁니다. 화이팅!
9, 8, 7, 6, 5, 4, 3, 2, 1, 출발!
팀 벨로 화이팅! 화이팅! 칠곡 화이팅! 지금 저는 반환점을 가서 촬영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화이팅! 어우, 팀 로드 블리스 예선 1등 너무너무 멋집니다. 아우, 스프린트의 왕자들 화이팅입니다. 젊은 피. 아우, 어떻게 하면 스프린트를 잘 탈 수 있습니까?
죽어라 밟아야 됩니다.
죽어라 밟아야 됩니까? <laughs> 정답이네. <laughs> 좀 빠르다. 자전거입니다, 자전거. 호라이즌 화이팅.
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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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철인. 어우, 철인이네, 철인. 끝까지 절대 안 놓고 가면 됩니다. 더! 끝까지, 끝까지, 끝까지! 끝까지, 끝까지, 끝까지! 끝까지! 출발! 와, 진짜 긴장될 것 같아.
화이팅 화이팅! 변속이 안 돼.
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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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!
죽고 와요 이제. 화이팅!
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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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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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대회가 다 끝나고 이제 경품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 대회의 꽃은 경품 행사.
이것도 행운다고 해서 저희들이 좀 기념적으로 할 수가 있었습니다.
1등이 팀 레보스타 11분 11초. 와, 너무너무 잘 탑니다.
아무거나 보세요. 하나 둘.
특별상을 받았습니다. 꽃다발도 받고 트로피도 받고 할 거 다 했습니다. 꽃다발에 파워젤도 있네요.
Right out the door, don't wanna do this anymore. Now I'm lost without you. You drive me crazy.